쪼개지마. 이렇게 귀여워.
Do you like games?
Yes, I like
I want to play a game with you. Turn off TV to get to the next level.
잠시만, 내가 마우스 보여줄게요. 응? 초록! 파랑! 그냥 꺼! 네. 파랑, 빨강, 파랑, 파랑. 뭐야, 옷은 이렇게 긴데 왜 다리만 이게 왜 이상하지? 파랑! 파랗게 사망했습니다. 빨강! 아, 그러면 안 먹어. 열쇠. 아! 뭐야? 오, 이건 좀 그런데. 예. 이거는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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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쉽죠. 아! 넣었어. 리바이 병장님. 축구를 감사해요. 왜 뒤져요? 머리 사이. 좋아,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되겠죠? 아니, 가스가 됐는데 왜 요르르 요르르 하면서 재밌게 일어나? Oh, no. 아! 와! 이 새끼들이! 아, 이게 이걸 빨간색 한 다음에 얘가 이렇게 오면은 죽죠. 어? 왜? 아, 주인공이 쟤구나. 그러면 이걸 올려서 이렇게 해서 얘를 죽이는 거야. 그렇지. 왜? 그래, 알았어. 요리퐁 조리퐁. <laughs> 나 실버임.
야! 요리퐁 요리퐁.
감사합니다. 빨리 째야 돼요. 빨리 째야 돼요. 빨리 도망가야 돼요. 당신은 사망했습니다. 쭉쭉쭉쭉 가다가 멈추면 되겠죠? 게임이 원래 이래. 우와, 나 마우스다. 건들면 죽여버릴 거야. 우와, 예. 얼마나 가야 돼 이거? 뭐야, 어쩌라고? 그냥 가? 어머, 뭐야 저거 무슨 의미야? 뭐야? 어머, 머니 클릭 10번. 10번 눌렀어. 눌렀는데 10번? 뭐야, 10번 눌렀는데? 나 10번 눌렀는데? 응? 뭐야? 응? 50대 50? 50대 50. 아, 50대 50. 50대 50. 야, 개새끼야, 뻥치지 마! 전화 찬스. 어야, 나 살려줘. 올라. 녹가. 야, 그냥 네가 가면 되잖아, 병신아. 오, 멈춰. 아, 이런 미친. 아이, 뭐 어쩌라고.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가 옆으로 가야 되는데 얘가 여기에 뭐 눌러지는 게 하나도 없어.
어쩌라고!
이게. 아니, 나보고 어쩌라고. 이거 공략을 봐야 되나? 어! 어! 오, 와우, 와우, 와, 이 씨발. 아니, 죄송해요. 아, 이거 존나 쉽네. 그 튀어, 튀어. 끝! 낚이고 갔냐, 씨. 이렇게 이걸 오면 또 이렇게 이걸 이렇게 파이어! 아! 사망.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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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눌러. 그냥. 그렇습니다. Good.
병신.
뚝이냐? 그린 버튼을 100번 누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어! 살려줘요. 바뀔 줄 알고 있었어. 내가 너한테 걸려준 거예요. 걸려준 거야, 걸려준 거. 기분. 에이, 돼지죽. 아, 이건 무슨 죽이냐? 그냥 먹어. 아, 이건 맛있는 거일 거예요. 맛없네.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이건 다 페이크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됩니다. 절대 죽지 않아요. 죽네. 아, 이거네. 이런 미친. 여기 있네요. 갑시다요. 여기 있네. 여기 나와요. 여기 나와요. 가만히 있으면 죽네. 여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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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극복했어. 여기서 못생긴 얼굴을 찾으면 됐어. 왜? 아, 여기 있다. 그렇지! 아, 아우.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아, 마지막에 점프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가만히 있어, 이제. 짜져 있어. Good. 에? 드르릉. 잉?
Wow, what the fucking?
이야, 켜.
Do you like games?
I like game.
I want to play a game with you.
I like train. 우와! 끝! 이렇게 1을 클리어한 거예요.
Do you like games?
쪼개지 마. 트롤페이스 이미지. 앵그리버드. 에베베베베베. 에베베베베베. 넌 왜 웃어? 뭐야? 이 비둘기 아니야? 저도 클럽 갈 거예요. 꺼지셈. 이빨. 야, 이게 눈이냐? 이게 눈이냐? 이건 콘가? 이게 눈인가? 이건 입이겠고. 코는 뭐지? 코가 이거고 이게 눈이겠지. 귀는 왜 이렇게 길어? 엘프야? 에이, 뭐 봐봐. 아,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김치. 안경. 그렇지. 차가. 일어나. 아하. 저리 꺼져, 씨발 구름 새끼야. 끝. 오, 무슨 데드풀이야? 데드풀, 어? 데드풀처럼 이걸 길쭉하게 만드네. 뭐야, 이거 아니면 이 새끼가 이게 길쭉한 건가? 좀 더럽다. 익혔습니다. 추운 거야? 금, 여기. 존나 귀여워. No! 어쩌라고. 아, 요거? Good. 난 성기사다. 아니, 무슨, 씨, <laughs> 인천, 아, 아니에요. 범죄자입니까? 아, 일로 가. 야호! Good. 응? 조용히 해. 뭐야 이게? <laughs> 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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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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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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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차. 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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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아, 죽음.
응. 뭐야, 쟤는 필요 없잖아. 어떻게 이걸. 오케이. 빰빰빰. 아, 저 이런 거 잘해요. 이런 거 잘해요. 어머, 젠장. 응? 여러분 가만히만 있으면 추천이 눌러지는 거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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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여자야 남자야? 남자. 으아! 나는 루피다. 으아! <laughs>
미미미. 삐삐.
페이크다 이 병신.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이걸 입에다 하고. 안녕.
하프.
까꿍.
하프.
7시 25분 출근합니다. 사망. 아, 적당할 때 갑시다.
아마 정말 적당하네요.
이거 씨발. 이거 이거. 어이 씨발 어떻게 알아 이 개같은 존나 몸체는 존나 뚱뚱한 놈이. 야, 니가 가면 어떡해. 고? 내가 빙다리 헛버지러 보이노 이 자식아. 응?
아.
와. 응.
Good. 아, 뭐야 이게. 너는 정마담에게 작을 줬을 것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부자다. 한번 드려보자고. 한잔 해보자고. 이거? 감사합니다. 죽음. 뭐야, 얘 죽어. 뭐야 이게. 아, 열쇠 조염.
제발 달란 말이에요.
그래, 해줄게. 병신. 좋아, 뭐든지 열 수 있는 신기한 열쇠.
안녕, 새끼야. 보물이다.
우와. 씨, 꽃 보소. 영롱, 영롱, 영롱. 아이씨, 무슨 이런 게 다 있어? 아니, 누군가가 이거 최고의 작품 훔쳐갔어. 내가 잡갔어. 아! 아니, 어쩌라고, 이거. 오. 이걸, 엑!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오케이, good! 미션 성공! 클릭. 왠지 버튼이 존나. 아, 얘 뭐야, 얘. 메뉴가 있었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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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새끼야! 뭐 애플 먹다 먹은 애플?
냠.
이 새끼 딥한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마우스 피하기야. <laughs> 아니, 이거 거꾸로 해, 거꾸로.
거꾸로. Good. 동무, 체크하라. 에?
아, 뭐야 이거?
사망. 응? 어디야 이거? 어디야? 어디지? 어? 뭐야 이게? 어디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딘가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찾았다! 아하.
아, 살려주세요. 저를 살려주시다면 씨발. 아, 네, 엄지 줄게요.
꺼져. 아니, 안 죽어. 제발 살려줘요. 아. 저를 죽이면 지가 제 방송 보는 사람들이 너무 슬퍼한단 말이에요.
줄게.
어떻게 해야 되지? 도망쳐. 응? 뭐야, 빙다리 헛바지 새끼는. 아, 머리, 아니. 어쩌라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와, 진짜 어이없다. 어! 오, yes! 뭐야? 뭐야? 뭐야, 저 도움반 새끼는 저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게? 3332211? 아니 이게, 아, 오케이. 942? 아닌데요? 왜? 우와. 아니 왜 87655지? 뭐라? 뭐지 이건? 아, 이거 일본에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아, 씨발, no, yes, no. 아, 씨발, 더럽게.
이제 어쩌면 좋죠? 아니 이거 뭐야, 어쩌라고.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게 아닌가? 아니네. 아, 이 새끼 똥이 있는데 좀 더러운데? 좀 곤란해. 여기 뭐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똥이나 먹어라. 아니, 다들, 어! 아! 아.
많이 많이 잘해라. 많이 많이.
어! 뭐야? 그럼 이거나 먹고 죽어버려! 진짜 죽네.
무럭무럭 죽어라.
두 번 죽어. 두 번 죽어. 마야.
Oh my God, Peter, Peter.
죽어. 죽어, 죽어. 어! 예. 예. 아이씨. 한 대 치고. 그럼 쪼개. 그럴 때, 쪼갤 때 어디를 눌러야 되냐? 아이씨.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찾았다. 뭐지? 기름 넣어야지. 야, 기름 어디가? 기름이 사라져! 기름 도망가네? 크크, 크크. 아, 도망가지 마, 기름아! 너 기름 샌다, 맥. 이게 뚜껑을 닫는 게 아니라 그냥 저거를 쭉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씨발. 야, PNC로 가야지 왜 뒤로 가? 자. Good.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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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I am 듐? 듐바? 문바도 아니고.
<laughs> 아, 귀여워. 뭐야, 개걸 사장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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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이거? 안 낚일 거임. 안 낚임. 안 낚임. 화면 안 눌러짐. 왜 안 눌러짐? 뻥치지 마셈. 아니, TV를 누르면 이렇게 떠요. 에? 아니. 틀린 그림 찾기? 아, 모던 패밀리. 그리고 입. 그리고 눈. 그리고 술. 술! 그리고 가슴. 어? 가슴이 가짜가 아니네? 이 자식. 어? 어디야? 이렇게 하다 보면 알아서 나올 거예요. 어? 이런, 아니에요. 짜잔!